송가인이 티비조선과의 협력하에 그녀의 콘서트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한 소식이 전해진 후 케이비에스도 송가인을 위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온 정보에 따르면 케이비에스는 송가인 팬들을 위해 특별한 뮤직뱅크 무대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 무대는 케이비에스의 여러 소형 채널을 통해 다양한 시간대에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앞서 뮤직뱅크에서 발생한 점수 조작 논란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는 송가인과의 관계를 강화하고자 적극적으로 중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와 더 많은 프로그램에서 협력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오는 이십일일에는 송가인과 함께하는 생방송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를 위해 팬들 중 행운의 몇 명이 녹화 현장에 초대될 것입니다. 약 이백 명의 팬들이 이번 생방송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참여자는 뮤직뱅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무작위로 선정됩니다. 케이비에스 기술 직원에 따르면 이 소식이 알려진 직후 뮤직뱅크 사이트는 접속자 폭주로 인해 잠시 접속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또한 케이비에스는 송가인의 이번 공연에 많은 투자를 단행했으며 그녀의 요청에 따라 무대에는 수많은 엘이디 스크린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공연 당일 녹화를 보기 위해 오는 팬들은 다른 공연과는 달리 특별히 좌석을 배정받게 됩니다. 송가인은 이번 한 시간 반 동안의 공연으로 약 이억 원에 가까운 출연료를 받았으며 이는 케이비에스가 그녀에게 제공하는 특별한 대우를 의미합니다. 한편 송가인의 백 일을 기념하는 다큐멘터리는 물고기 뮤직이 제작을 맡았으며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송가인의 다양한 모습과 현장 반응, 비하인드 영상이 담겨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공연 준비 중 겪는 고민과 노력이 잘 드러나 있으며 그녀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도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송가인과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을 전할 예정입니다.